자, 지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두 이 차 다항식이래요. 이 차, 이 차 다항식이 얘를 만족할 때 이것 각 구하래요. 자, 근데 가랑 나를 딱 보시면요. 일단 두 식의 차가 주어져 있고 각 식의 제곱의 합이 주어져 있거든. 어, 근데 뭔가 그 얘를 large x라고 내가 두고 q를 뭔가 large y라고 딱 둬보는 거야. 얘도 x고 얘도 그러면 large y 아니에요? 그러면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 얘들아, 차가 주어져 있고 각자 제곱의 합이 주어져 있어. 그럼 나머지를 내가 뭔가 하나 구할 수 있거든요? 뭘 구할 수 있냐면은 제 곱을 구할 수 있어. x랑 y의 곱. 맞나? x랑 y의 곱을 구할 수 있다며. 인수분해하면 각자씩 나오지 않을까요? 니네 자꾸 인수가 뭔지 까먹으면 안 된다. 인수가 뭐야? 약수랑 개념이 똑같은데 약수는 나눗셈으로, 네, 그 다음에 인수는 곱수, 곱으로 나타내는 방법이잖아. 방법이 다른 거잖아, 얘들아. 접근하는 방식이 다른 거지. 어쨌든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거 똑같아. 맞나? 그럼 내가 지금 P랑 Q의 곱을 알아냈으니까 어떻게? 아, 인수를 분해해버리면은 각자씩 나오겠네요. 여기서 힌트 더 있잖아. 그리고 이 차 다항식이라, 이 차 다항식. 맞지? 어. 자, 그러면 일단은 X, Y 곱 알아내 봅시다. 어떻게 한대요? 차가 주어져 있어. 그러면은 곱만 알 수, 우리 곱 알 수 있잖아, 맞지? 곱셈 공식 변형으로. 맞지? 네, 이제 각자 자리 낀가 넣으시면 되잖아, 맞죠? 네. 이엑스 네제곱 더하기 팔 엑스 세제곱 더하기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팔이고요. 자, 그러면은 얘가 엑스 네제곱 더하기 사 엑스 세제곱 더하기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가 됩니다. 맞죠? 어. 자, 그러면 x 대신 다시 px, 그 다음에 y 대신 다시 qy, 어, qx라고 주면은 지금 이런 상황이야, 이런 상황. 네, p랑 q랑 곱했더니 얘래.
봐라, 지금 어떤 두 식의 곱으로 나타내져 있는 결과가 쟤라면, 그러면 지금 저 식을 인수분해 해주시면, 네, Q랑 P랑 뭔지 대강을 알 수 있다라는 소리 아닙니까? 맞지? 자, 근데 쟤는 아무런 특징도 없는 그냥 어떠한 사 차식이거든요. 어. 우리 사 차식 인수분해하는 거 뭐 별로 없었는데 그중 가장 만만한 게 뭘까요? 인수정리용. 맞지? 조리제법. 맞지? 근데 계수 다 더하니까 영이네. 일. 맞지? 자, 저는 오른쪽에 할게. 니들은 뭐 왼쪽에 밑에 적으세요, 계속. 자, 저 여기 저기 공간 많아갖고. 네. 일, 사, 사, 영, 마이너스 구. 얘를 먼저 일로. 어, 그래. <laughs> 어, 그래, 그래, 그래. 우리 이놈 참 나중에 개그맨 되려고 하나 보다, 맞지? 그래서 참 말하는 게 맨날 웃겨요, 맞죠? 근데 속은 뒤집어지는데, 맞지? 자, 근데 이미 아직 삼 차식이 더 남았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보니까 퐁당퐁당도 안 되고 다 됐을 때 영은 당연히 안 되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아는 거. 네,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 분의 네, 상수항의 약수 계수. 아, 상수항의 계, 상수항의 약수들 중 하나. 얘는 삼은 안 되지 않을까요? 삼은 미쳤다고 되겠냐 이게? 딱 봐도 삼은 아닌 거잖아. 그래서 마삼을 해봤지 내가. 맞죠? 자, 근데 더 이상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될 것 같네. 맞지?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삼, 다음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 자, 두 이 차식의 곱이라고 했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피엑스가 얘면은 큐엑스가 얘일 거고, 뭐 피엑스가 얘면은 큐엑스가 얘겠나라 추정이 되잖아, 맞죠? 네, 이 차식이라면. 근데 지금 다시 우리 가볼래? 두 식을 뺐더니 육이어야 된다며 얘들아. 맞나? 일단 얘부터 전개를 좀 해봅시다. 니네 피엑스가 뭐고 큐엑스가 뭐인 것 같아요? 두 식을 뺐더니 육이라며. 왼쪽이 피엑스일까요? 오른쪽이 피엑스일까요?
오른.
오른쪽이지 당연히. 얘에서 얘 빼봐라 진짜 육 나오지. 맞지? 네. 자, 봐라. 위 뒤에 식에서 앞에 식을 뺐더니 가에서 육이 나오잖아. 맞나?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네, 얘가 피엑스, 얘가 큐엑스일 거예요. 어. 맞지? 네, 그 다음 마지막에 이제 구하라는 거 구하면 되죠. 맞죠? 어.
뭐 하겠노? 마이너스 일. 이거 구하라며. 맞지? 응. 이거 보자. 얘는 이, 이 나오죠, 맞죠? 사, 어. 큐 이는 어, 오. 삼, 삼. 응. 나는 이제 참고로 큐 이 구할 때는 여기다 대입 안 하고 여기다가 대입했어요. 여기 이, 이. 네, 그게 더 간단해서 저는. 네. 맞잖아. 입맛 정리한 게 얘 아니에요. 어. 네, 다들 괜찮으세요? 아, 나도 안 괜찮아요. 나 진짜 피곤해 뒤질 것 같아요, 지금. 네. 나 오늘 아침에 몰랄까봐 오늘 진짜 일찍 잤어요. 어, 영 시 사 분? 어, <laughs> 오늘 자긴 했는데 나도, 네, 오늘, <laughs> 오늘 한 영 시 삼십 분 전에 잤어요. 네, 뭐, 니, 나름 니들보다 일찍 자지 않았나? 맞지? 네. 아침에 일어나니까 한 아홉 시더라고요? 나 그래서, 아, 빨리 씻고 가야지. 해가지고 이제, 네. 자, 백사십오 볼게요. 네. 자, 이 이상의 네 자연수 A, B, C, D에 대해서 지금 이거를, 어, 뭐, 이게 이렇게 된대요. 자, 근데 보니까 얘들아, 어떤 내수의 곱으로 나타나져 있네요. 뭐, 뭐라 하는 건데, 이거. 인수분해 하라 소리 아닙니까, 이거. 맞지? 자, 지금 A랑 B랑 C가 D랑 이 지금 좌변에 있는 식의 각자의 인수들 아니야? 맞지? 그 인수들 갖다 곱으로 나타냈네. 인수분해 하라는 거네. 눈치 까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얘들아, 지금 봐라. 십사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십사가 지금 대놓고 지금 공통 부분으로 보이지 않나? 너무 적나라하게 너무 쉽잖아. 그럼 나는 십사 제곱 더하기 이 더 곱하기 십사를 어 뭐 아무 문자 치환을 할 것 같아 먼저. 그러면 너무 간단하게 나온다니까? T제곱 마이너스 십팔 티 플러스 사십오. 맞지? 어. 저거 인수분해하면 되잖아. 이렇게 맞죠? 네. 자, 근데 저희는 t에 대해서 인수분해한 게 아니라요. 저 식에 대해서 인수분해한 거기 때문에요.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을게요. 자, 원래대로 돌려놓으면 십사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십사 빼기 삼, 음, 십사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십사 마이너스 십오. 어.
자, 그 다음에 얘도 보니까 십사가 뭔가 좀 많이 보이네. 맞지? 십사가 뭔가 많이 보이잖아. 그럼 나는 또 십사를 갖다가 또 아무 문자로 또 치환을 할 것 같아요. 어. 아, 쌤, 저는 그냥 숫자로 바로 할 수 있는데 한번 하세요. 어. 네, 그거는 안 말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난 저는 십사를 알파라고 둘게. 뭐, 뭐로 두든지는 니들 마음대로 하세요. 저기 정신줄 나가는 것 같은데. 여기 몇 개?
예? 두 개.
그, 아니, 세 개.
어, 네.
세 개잖아.
아,
세 개나 세 개. 몇 개?
네 개.
뭐, 왜 때리고 있노? 어, 대놓고 인수분해 예쁘게 되네, 그러면 저거. 자, 그 다음에 다시 이 알파를 십사로 다시 바꿔주시면 되겠다, 맞죠? 자, 근데 이제 수끼리의 곱은요, 반드시 곱셈기호 살려주셔야 됩니다. 요거 조심하세요. 서술형에서 감점당해요. 네. 봐봐, 얘는 여기 문자가 전혀 없잖아. 수끼리만 있잖아. 그럴 때는 곱셈기호 살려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서술형에서 감점당합니다. 얘는 중학교 때 그런 것도 안 배웠나 하고 그냥 뭐야 이거 하면서 끄어버립니다. 조심해라. 어. 네, 끝났습니다. 뭐 A가 뭐고 B가 뭐고 C가 뭐고 D가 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다 더하라며. 뭔 상관입니까, 맞지? 네, 마지막 다 더하세요. 십칠 더하기 십삼 더하기 십구 더하기 십이라면 네, 육십. 혹시 뭐 이것도까지 내가 이야기를 해줘도 될지는 건 모르겠다마는 네, 저는 이렇게 더하고 이렇게 더해갖고 마지막에 더했어요. 네, 결합 법칙. 어, 아, 순서대로 안 더했어요, 저는요. 왜냐면 이거 더하면 삼십, 이거 더하면 삼십이니까. 네, 백사십육 번이 문제였지. 이제 뭐라, 이거 뭐라 하나 이거. <laughs> 자, 봅시다. 얘가 제일 문제 아니에요? 얘가 제일 미쳤잖아 지금, 맞지? <laughs> 자, 봅시다. 응. 자, 백사십육 번에 지금 어떤 다항식이 있는데 얘가 지금 엑스 마이너스 씨로 나누어 떨어진대. 자, 그러면은 이 다항식은 엑스 마이너스 씨를 인수로 가진다는 거고요. 그럼 내가 쟤를 인수 정리를 쓰면 어, c를 대입했을 때 함수값이 영이란 소리 아닙니까?
이렇게 접근할 수 있겠습니까? 어. 여기서는 인수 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 하라는 거야. 오케이? 어. 물론 조립제법은 못 쓰겠지만. 오케이? 네. 아, 이거 C를 대입해서 함수값이 영이구나. 눈치 까라는 거예요. 오케이? 자, 다시 얘로 나누어 떨어진다니까. 네. X는 C를 대입했을 때 임마의 값이 영이 된다는 거야. 맞죠? 이거 인수분해라는 소리예요. 어, 하라고 인수분해. 어떻게든 해라. <laughs> 구하라고요 저보고. 씨. <laughs> 자, 근데 일단은 접근을 한번 해봅시다. 자, 차근차근히 합시다. 지금 여기서 가장 만만한 게 보이는 게요. 얘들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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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요 혹시? 뭔가 얘들 얘 먼저 좀 분해하고 싶지 않나? 아, 얘들 공식이잖아. 얘는 너네 얘들아 A 세제곱 B 세제곱 더한 거 인수분해 해봐 하면은 자동적으로 튀어나올 거 아니야. 그 정도는 외웠는데. 아, 시간도 많이 남겠다. 오늘 한번 테스트 한번 쳐볼까. 아, 아, 참 이것들이 지금 자신 없어하는 표정으로 자꾸 쳐다보시는데, 아, 나 진짜 진짜 치고 싶게 만드네 정말. 아, 씨 진짜. 아, 제가요 이제 그 저희 맨날 이런 거 쳤잖아. 어, 이런 거 쳤잖아. 이런 걸로 맨날 이런 걸 쳤잖아. 근데 율쌤이 이거 보시더니 뭘 하셨냐면, 선생님 T반인데 왜 자꾸 이런 걸로 치십니까? 숫자로 내셔야죠 하시는 거야.
맞다.
숫자로 내셔야죠. 저, 저는 작년에 다 숫자로 냈는데 가시는 거여서. 아, 일단 애들이 아직 못 외운 놈들이 있어가지고, 네, 좀 외우게 하고, 저도 이제 좀 조만간 숫자로 낼 예정입니다. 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렸는데요. <laughs>
맞다. 맞다.
아직까지는 한두 개씩 틀리잖아. 아, 참고로 쌤 K반도 하고 있잖아요. K반은 매일 쳐요, 매일. 내가 매 시간마다 쳐. 야, 덮어! 쳐! 오늘은 곱셈 공식과 곱셈 공식 변형. 걔, 걔는 그거 주구장창 외우는 거야. 그러면 오늘은 인수분해! 하면 애들, 에? 저 곱셈 공식 외웠는데요.
걔 솔직히 말해 걔네가 너네보다 더 잘 외웠을걸? 내가 하도 쳐가지고. 야, 덮어. 이제 이제 익숙하다 걔네들은. 하도 쳐가지고. <laughs> 아, 진짜라니까? 야, 너네 갑자기 너네 취락하잖아? 그러면 걔네가 더 잘 칠걸? 너네 한두 개 틀릴 동안 걔네 다 맞을걸? <laughs> 자, 그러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아, 조만간 한번 숫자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얼마나 잘 알아봅시다. 자, 이거, 자, 제가, 제가 접근한 것부터 보세요. 자, 얘부터 접근했어요, 저는. 네. 자, 그 다음에. 자, 근데 여기서 봐봐. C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 이렇게가 싹 다 지금 상수 아니야, 상수. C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맞지? 근데 여기 지금 상수를 딱 보니까 어, 상수 취급당한 이 식들 보니까 뭔가 A 플러스 B라는 공통인수가 보여요. 딱 보이지 않나? 너무 적나라하게 보이지 않나? A 플러스 B, A 플러스 B. 이걸, 이거를 또 일단 인수분해 봤죠? 일단 해보는 거야. 아, 뭐, 몰라. 일단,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자, 뭐 여기에 공통인수 보여요, 지금? 공통인수, 공통인수. 어, 나 얘네들로 딱 해봤지. 자, 나머지는 냅둬. 자, 그랬더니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인마들이 사라진다는 거야. 그리고 멀리서 딱 바라보잖아? 얘네들 없으면은 지금 여기 봐봐. A제곱 더하기 B제곱밖에 안 남죠? 얘랑 공통인수가 생기는 거야. <clears throat> 오케이. 아, 이항, 이항. 아, 맞잖아. 지금 첫 번째, 두 번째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없어. 근데 세 번째, 네 번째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있잖아, 공통인수란 게. 아, 이항, 이항씩 인수분해 하는 거구나 라고 내가 딱 판단한 거지, 이제. 오케이? 뭐라 하는지 알겠습니까? 어. 접근은 이렇게. 음. 자, 봐라. 자, 지금 이거 날라가, 이거 날라가요. 자, 이거 이렇게 없어져요, 이렇게. 네. 응, 봐봐. 생겼잖아. 아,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딱 끊어가지고 저기는 C제곱으로, 여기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으로 뭔가 인수분해 하면 뭔가 나오겠네 라는 생각을 했지.
너는 모자 쓰지 마요, 서연아.
네.
어, 너의 예쁜 얼굴 다 가린다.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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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그래서 자, 얘는 뭐라고? C 제곱으로. 나 얘기는 어, A 제곱 더하기 B 제곱으로. 네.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봤죠. 네. 자, 일단 더하기를 할게요. 어. 쌤, 뭔가 잘못됐는데요. 공통인수 없는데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얘랑 얘랑 생긴 꼴이 좀 비슷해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보니까 뭔가 부호 반대처럼 보이잖아. 나는 그래서 처음에 어떻게 했냐면요. 처음부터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b제곱으로 인수분해 했는데, 네, 너희들 입장에선 그게 쉽지 않을 수 있으니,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하세요. 알겠죠? 어, 단계를 거쳐가. 괜찮아요. 한꺼번에 할 필요 없어. 우리 조급해하지 말자. 천천히. 네, 이렇게. 그러면 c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라는 공통인수가 이렇게 생깁니다. 그치? 네. 그래서 얘로 저희가 인수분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떻게 하는지 알겠습니까? 응. 자, 다 끝났다, 인수분해. 다 끝났대. 자, 이제 한번 판단해 봅시다. 자, 자, 인수분해 완료했고요. 자, 이제 세, 이제 에이비씨는 세 변의 길이입니다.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입니다. 자, 지금 어떤 두 식을 곱해서 영이잖아. 그러면 둘 중에 하나는 영이란 소린데, 둘 다 영일 수도 있고 둘 중에 하나만 영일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어, 자, 그런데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라. 임마가 영이겠냐? 쟤가 과연 영일까요? 그 너네 삼각형에서 가장 기본 조건 뭔지 알지? 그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운 거. 네, 가장 긴 변의 길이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보다 짧아야 되잖아. 근데 내가 만약 얘를 영으로 둬버리면요, 가장 긴 변의 길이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과 같아요 라는 미친 소리 하고 있는 건데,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상식적으로? 안 되지. 그러면은 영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얘밖에 없어, 얘. 맞지? 어, 영, 얘밖에 없잖아, 맞지? 네. 그래서 음, 얘가 영일 수밖에 없다. 얘가 영일 수밖에 없고 얘는 영이 되면 안 되겠죠. 어.
네. 자, 그래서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영이고, 네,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 음. 이거 삼각형 입장에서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네. 아, 난 참 그 아저씨 별로 안 좋아한다. 어. 생각해봐. 그 아저씨가 만악의 근원이야. 너네 삼각비 왜 배웠게? 그 아저씨 때문이야. 어? 너네가 이런 거 왜 배웠네? 그 아저씨 때문이랄까? 이거 얼마나 만악의 근원입니까? 너네. <laughs> 어? 너네 그래 그 다음에 그래서 그 삼각비 때문에 또 뭐 배우는 줄 알아요? 나중에 삼각함수 이런 것도 배워요. 그래서 진짜 사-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그래서 그래프로 그려보아 그런 것도 배운다니까 너네. 이게 얼마나 이 만악의 근원이니까 이거. 응. 나는 근데 난 좋아한다. 나에게는 만악이 아니다. 어, 내 먹고 살 길을 만들어주신 아주 위대한 분 이러면서 이제. <laughs> 자, 그래서 네, 정답은 빗변의 길이가 C인 직각 삼각형 응. 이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 맞죠? 네. 네, 인수분해 끝. 네.